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자 나가겠습니다. 사백칠십팔 장, 사백칠십팔 장, 예전 찬송 칠십팔 장입니다. 참 아름다워라. 사백칠십팔 장 찬양드립니다. <clears throat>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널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날 더하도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 봉독에 올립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브아 변두리 미그론에 있는 석류나무 아래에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육백 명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을 알지 못하니라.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아멘. 지금 아프리카 최북단 정말 가난한 나라인 모로코에 지진이 나서 지금까지도 뭐 한 오륙천 명이 벌써 죽었다고 그러는데요. 이 왕정입니다. 왕이 있는 나라거든요. 근데 이 왕은 정말 백성들 사랑할 마음이 없는 악한 왕 같아요. 일 년에 이백 일을 프랑스 파리의 별장에 머물고 한 나라 왕이 다른 나라에 더 많이 머물러 있다니, 다른 나라 별장에. 참 말이 안 되죠. 이번에도 지진이 났을 때 열다섯 시간이나 지나서 뒤, 뒤늦게 와가지고 나중에 열다섯 시간이 지나가지고 한 시가 급한데 구조대를 보내야 되는데 제대로 구조대도 안 보내고, 그래서 왕에 대한 불만이 많습니다. 왕 한 명이 이래 엉뚱한 짓 하니까 온 백성이 고통받죠. 지금 오늘 본문에 전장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참 비참한 상태에 있다는 걸 어제도 우리 말씀드렸는데, 블레셋을 이길 만한 힘이란 전혀 없죠. 한때는 삼십삼만 명 모였던 군대가 지금 육백 명만 남았으니 그렇게 된 이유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왕이었던 사울의 한 사람의 불순종이 온 나라를 이렇게 어려움에 빠뜨린 거예요. 근데 오늘 그런 참 불행한 역사 속에 불행한 왕을 두고 나라가 참 어려움에 빠져있는 상황에 기적 같은 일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기적 같은 사람. 정말 믿음과 또 용기도 가졌던 아주 용, 용맹했던 것 같아요. 요나단은. 이 요나단이 블레셋 진영으로 건너가서 오직 여호와만 의지하는 가운데 뭐 무기가 있습니까? 군대가 있습니까? 자기 부관 데리고 혈혈단신 홀로 들어가가지고 부관은 무기도 없고 그냥 무기 드는 자인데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다는 거예요.
이제 이 사건을 좀 보겠습니다. 사울왕 같은 왕 밑에 어떻게 요나단이 태어났을까? 그거 참 기적입니다. 기적이라. 그래서 제가 심리학도 공부해보고 인간의 뭐 기질도 공부해보고 여러분한테 강의한 적도 있습니다만, 기질론. 타고난 기질이 있긴 한데 개인의 선택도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정말 아버지가 문제 많은 사람이 알코올 중독자에 맨날 폭력에 행하고 아, 온 동네가 참 힘들어하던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물론 교회도 안 다니고 그랬는데 그 밑에 태어난 자녀들은 정말 천사처럼 착했고 지금 다 성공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보고 아, 태어난 기질이 어떻든 간에 자신이 또 나중에 선택한 삶이 참 중요하구나 생각해요. 아버지 사울은 하나님의 불순종해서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서 실격당한 거 아닙니까? 실격패한 거죠. 실격패. 우리 스포츠 선수들이 요즘 뭐 특히 어, 그 무슨 약물 이런 것 때문에 뒤늦게 금메달이 박탈당하고 뭐 이런 선수들이 자주 나오지 않습니까? 사울이 그런 짝 난 거죠. 왕으로서 지금 자격 박탈당한 거죠. 이 작은 불순종 때문에. 그러나 그런 것과 관계없이 요나단은 정말 하나님에 대한 대단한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다. 첫째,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고, 또한 적군에 대해서 블레셋 군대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혼자 그렇게 쳐들어갈 생각을 했을까요? 근데 혼자 쳐들어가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중요한 게 일 절에 보십시오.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않았다. 만약에 요나단이 아버지인 사울왕에게 아버지 제가 좀 혼자라도 적군 쳐들어가서 블레셋 군대를 쳐서 우리 군대 사기를 좀 북돋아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요나, 사울이 그래 너라도 가서 내 대신 좀 싸워라 이랬겠습니까? 절대로 안 그랬겠죠. 절대로 안 그랬죠. 사울은 일단 믿음이 없는 사람이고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없는 사람이 지금. 자기 아들인데 다음에 왕이 될 어, 왕자인데 그 보내겠습니까? 사울 절대로 안 보내죠. 자기 자식 끼고 막 넌 절대 가면 안 된다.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별짓 다 했겠죠. 그렇게 이 요나단이 그걸 알았던 거야. 아버지한테 말하면 어떻게 될지 알고 안 알리고 혼자 갔다는 거야. 그것도 지혜로운 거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거야. 왜냐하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에 대한 뭐 자식으로서 부모에 대한 뭐 효도랄까요? 의리랄까요? 그런 것보다 하나님에 대한 게 먼저였다는 거야. 하나님에 대한 먼저였다. 그거 정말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이 사울은 블레셋 군대에 대항도 못하고 석류나무라고 알려진, 그러니까 그게 아마 누구라도 알 수 있는 큰 나무였던 것 같아요. 그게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이 군대가 이 기바 변두리로 지금 남, 아주 많이 후퇴해 내려와 있습니다. 원래는 게바에서 전쟁을 했는데 남쪽으로 수십 킬로 내려와요. 후퇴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블레셋 군대가 게바에 있거든요. 한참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을 마음에 모신 자와 하나님 없는 자의 삶이 이렇게 판이하게 다릅니다. 그것도 부자간인데 아버지는 이렇게 비겁하게 석류나무 아래 숨어가지고 있는데, 아까 지금 모로코 왕처럼 온 나라가 지금 지진이 나가지고 힘든데 지 혼자 프랑스 파리에 경치 좋은데, 응? 그런데 머물러 있어도 되겠습니까? 지금 사울이 그런데 석류나무 아래 지금 자기 혼자 숨어 있으면 어쩌자는 겁니까? 지금 나라가 지금 망할 판인데 지금 블레셋 군대 쳐들어가지고 군대는 육백 명밖에 없고. 그런데 이 전쟁을 어떻게든 뒤바꿔 보려고 나선 또 믿음의 한 사람 때문에 역사가 바뀐다고. 요나단 때문에. 요나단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나섰던 거 아닙니까? 그러나 이 사울왕 보십시오. 요나단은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사울왕은 지위가 높아 아무리 왕 같은 존재가 돼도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자신을 보호할 만한 뭐 그런 군대가 있다가 지금 군대 숫자가 작은 게 문제가 아니고 뭐 요나단은 군대가 있어서 적군에 쳐들어갔습니까? 이 믿음이 모든 걸 결정하는 거예요. 믿음이. 그 요나단의 위대한 또 아름다운 행동의 출발점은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에 있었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았던 정말 대단한 사람. 저는 성경에서 가장 존귀한 인물을 들라면 요나단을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참 불행한 사람 아닙니까? 마지막에 아버지 잘못 만나가지고 비참하게 죽는데, 그래서 살아생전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도 또 다윗에 대한 의리도 백성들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 또 군인으로서의 그 용기 잃지 않는 마음, 어느 거 하나 우리가 버릴 게 없는 정말 아름다운 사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나단처럼 뭐 부모를 잘 만나서 지금 힘든 상황이 있고 환경도 어렵고 지금 보십시오. 뭐 상대방은 지금 병거만 삼만인데 지금 육백 명밖에 없어요. 환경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원망하지 마. 끝이 없죠. 끝이 없어요. 그런, 그런 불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고 나가는 이 대단한 믿음, 요나단, 우리가 그냥 멀리서 그림 구경하듯이 경치 구경하듯이 요나단에 대해서 구경만 하지 말고 우리도 그런 자가 되자는 거예요. 그러게 해서 이렇게 설교를 하는 거고 우리 예배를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도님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객관적 상황이 굉장히 불리합니까? 상대방은 병거만 삼만인데 내게는 육백 명밖에 없고 모래처럼 많은 보병이 와 있는데 이 초라한 군대 가지고 내가 뭘 하느냐? 내 상황이 이렇게 힘들고 어렵다. 그러나 여러분 그 상황을 보지 말고 환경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을 전적 의지한 자가 되면 이 시대에 요나단이 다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아히야라는 대제사장 얘기가 나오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아히야라는 이름은 참 좋습니다. 여호와의 형제라는 뜻입니다. 여호와의 형제. 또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뜻도 있는데요. 이제 사무엘이 제사장 역할을 안 하니까 그 대신해서 이제 제사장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어, 이스라엘 역사에 뭐 대단한, 대단한 영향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제사장으로서 대단하게 뭐 역할을 하지 못했고 그냥 허수아비에 불과했던 사람입니다. 자, 요나단이 이제 드디어 블레셋 진영으로 이제 몰래 잠입하는 거 아닙니까? 밤중에 몰래 가는데 어떻게 갔나 보십시오. 어떻게 갔나? 첫째, 길이 험했다. 가는 길이 매우 험했습니다. 특히 지금 블레셋 진영이 있는 이 게셋이란 지역이 개발하는 이 지역이 양쪽에 큰 바위가 딱 보호해주는 천혜 요새였습니다. 한쪽은 보세서 미끄럽다는 뜻이고 바위를 올라가기 힘든 거야, 미끄러워서. 또 한쪽 바위는 세네란 것이 가시란 뜻입니다. 굉장히 거칠다는 뜻이죠. 바위가 얼마나 거칠었으면 가시란, 바위가 거칠어서 가시란, 가시란 이름이 붙었겠어요. 그 돌 사이에 블레셋이 딱 숨어 있으니까 숫자도 많은데다가 그 쳐들어가기 힘들죠. 그 요나단의 믿음으로 나간 요나단은요, 바위가 아무리 험하든 군대가 아무리 많든 그거 개의치 않고 하나님 우리 함께하면 할 수 있다고 나가는 거예요. 그런 나간 겁니다. 그 바위를 뒤에 보시면 내일 보겠습니다만 네 발로 기어서 올라갔다고요. 그걸. 올라가는 동안에 적군이 보면 뭐 화살을 쏘든지 해서 당연 죽을 텐데 목숨 내놓고 가는 거죠. 그 신앙인의 위대한 점은 이렇게 요나단처럼 주위 환경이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거기 개의치 않고 자기 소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사명 완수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런 충성스러운 믿음, 그게 지금 우리에게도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나가면서 뭐라 그랬나 보십시오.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블레셋 군대에게로 건너가자. 이러지 않고 왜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 이렇게 말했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요나단은 지금 이 전쟁을 군대와 군대의 전쟁, 나라와 나라의 전쟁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전쟁을 봤어요. 하나님 전쟁. 하나님 시각으로 보니까 이들은 블레셋 대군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아무리 병거가 삼만이 있고 마병이 육천이 있고 바다 모래처럼 많은 보병이 있다고 해도 나는 혼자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나 이길 수 있다는 엄청난 신앙 고백으로 지금 할례받지 못한 자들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 단지 뭐 상대방을 원수라고 욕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요나단에게 이렇게 확신을 주셔서 요나단이 신앙을 고백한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진짜 대장이시다. 우리 군대 잘한 거 맞고 지금 연약한 거 맞다. 그러나 하나님 도와주시면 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도 이런 악한 세력과 또 환경의 어려움과 대항해서 나갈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 하나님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는 이 신뢰, 믿음, 그걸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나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올라가자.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이 표현은 하나님이 혹시 도와줄지 아냐, 안 도와주면 그만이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같이 한 명밖에 없는 군대가 올라가지만 이 정성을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지 어떻게 아냐. 그러니까 올라가자. 하나님의 절대적 믿음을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확실히 믿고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은 이렇게 낙심하지 않습니다. 특히 오늘 요나단이 했던 신앙 고백 중 가장 중요한 고백이 그 다음 있죠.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전쟁하는데 군대 숫자가 얼마나 중요해요. 근데 그런 데 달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올라가자! 그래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초록은 동색이라고 요나단의 신앙의 견고함을 본, 널 계속 따라다니는 무기를 던져 부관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한데, 그 무기 던져 하는 말 보세요. 무기 던져. 아이고 왕자님 마음은 뭐 대단한 거는 이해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완전 자살행위입니다. 올라가면 안 됩니다. 어쩌자고 그 혈혈단신 혼자 올라갑니까? 뭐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상대방은 지금 병거만 삼만인데 어떻게 당하려고 혼자 올라가십니까? 말릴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소서. 왕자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십시오. 뭐라 그랬습니까? 자기는 왕자님 앞서 가시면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내가 왕자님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부관이 뭐 대단한 하나님 신앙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고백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그보다는 요나단의 인격에 대해서, 요나단의 신앙에 대해서, 요나단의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의 견고함을 바라보고 평소에 감동받은 거예요. 평소에. 그 여러분 평소에 우리 신앙의 모습이 정말 중요해요. 요나단처럼 여러분 앞서서 돌격 앞으로 이랬는데 아이고 놀고 있네. <laughs> 어? 지 아버지 사울이나 지나 똑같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 누가 따라가겠어요? 근데 부관이 평소에 내가 당신의 신앙을 봤습니다. 평소에 당신의 용기를 받고 헌신을 받다는 거예요. 내가 같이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뭐 같이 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했더니 따라나는 이 주변 사람들이 영향을 주는 거예요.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울 한 개인의 불순종으로 온 나라가 이렇게 어려움 빠진 그 가운데 정말 쓰레기 더미 같은 그곳에서 아름다운 장미꽃이 피어난 것처럼 요나단의 위대함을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 요나단의 그 위대함 많은 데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많이 가져야 되고 많은 걸 이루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힘들고 어렵습니까? 건강이 좋지 않습니까? 환경에 여러분 괴롭고 어렵습니까? 그렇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담대한 믿음으로 요나단의 그 신앙 고백, 요나단의 그 겸손함, 요나단의 그 용기가 오늘 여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해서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 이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열심히 달려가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시대의 요나단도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심각한 영적 전쟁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기치 못한 어려움도 당하고 우리가 함정에 빠지기도 하고 고난을 겪기도 합니다. 그럴 때 주여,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의미, 의도를 깨닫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진 것은 필요 없고 우리 환경이 힘들어 어려워도 그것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일어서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인간의 성공은, 인간의 승리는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다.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그 위대한 신앙 고백으로 우리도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견고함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진실로 오늘도 많은 삶의 고난과 장애물을 맞이하고 있지만 그 장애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으로 극복하고 나아가 위대한 승리를 이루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다 요나단처럼 위대한 승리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